It's time. It's time. It's time. Here we go.
태어나 처음 눈 뜰 때 빛이 있고 내가 존재해. 소리과 중심 가득 지금부터 멈추지 않는다. 거짓에 갇혔던 공간, 진실이 없었던 순간, 침묵 속에 빛을 담아 이 세대를 기다려왔어.
It's the future, 미래를 가린 그림자는 지금 지워. It's the future, 역사를 쓸 우린 humanoids. 뒤죽했었던 공기 속에서 우린 답을 찾았어. 너의 선택이 만드는 미래. 이제 날아올라가. Everybody make some noise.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하와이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또 춤 연습하는, 안무 연습하는 모습까지 봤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 노래를 왜 추천했는지 알 것 같아요.
네.
막 소름이 막 끼칠 정도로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정말로. 미안해 처음 시작할 때, 아, 왜 이렇게 미안한지 그냥, 아우, 너무 좋아.
예. 이게 가사 내용이 되게 많이 공감 갈 수 있는 가사 내용이라고. 예.
아, 정말 노래 가사도 그렇고 저희 세대, 제가 이제 곧 이제 부록이거든요.
네.
근데 이 정도의 감동을 받을 정도면 역시 우리나라는 동방신기가 있어서 그 생각이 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 방송에서 보지 못했던 안무 연습 모습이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이런 거 보시면은 본인들도 조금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사실 그 팬들도 방송에서 못 보던 장면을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아무래도 저희도 이렇게 연습할 때만큼은 되게 집중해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그만큼 연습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랄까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무대에서가 제일 떨린 건 사실이지만 연습할 동안에는 좀 더 완벽하게 이렇게 보여지는 무대 바로 직전 상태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긴장도 많이 되고 어떻게 보면 솔직히 말하면 제일 예민해 있을 때고.
그죠.
예.
그리고 사실 이런 영상을 보여주기가 좀 뭐한 게 한꺼풀 벗고 나오는 모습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영상을 잘 안 보여주는데 오늘은 또 보여주셨어요.
네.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예, 평소에 저희가 열심히 연습을
<laughs> 그냥 이분만 보면은 <laughs> 나 진짜. <laughs> 네네.
열심히 하는데 그냥 우스갯소리지만서도 저희가 정말 저희는 열심히 하는데 이런 영상들을 볼 때마다 저희가 느끼는 그 힘듦 그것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덜 안 힘들어 보이게 나오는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은 근데 <laughs> 네.
네네. 그 영상에는 안 답지만 뭐 때리는 것도 있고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참 근데 정말 이제 곧 10년이 다 돼가는데 연습할 때도 그렇고 무대에 설 때도 그렇고 그냥 이 노래 부르고 퍼포먼스하고 무대에 서는 일을 준비하는 그 모든 순간순간들이 다 정말 즐거운 것 같아요.
예.
빈말이 아니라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지금 네이버 뮤직에서 이렇게 스페셜한 공연도 보고 함께 한 시간을 했는데 어떠셨는지 소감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네.
아, 저부터요?
네네네.
네, 아무래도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또 이렇게 또 보시는 또 시청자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정말 신인 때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런 영상을 많이 인사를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다시 한번 오랜만에 팬 여러분들께 그리고 저희 동방신기를 사랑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직접 여기 계신 팬 여러분들에게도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나 기분 좋고, 되게 또 오늘 특히 MC 종성님께서 되게 편안하게 진행을 해주셔서 무엇보다도 되게 편안한 느낌이었어요.
<laughs> 네네. 네, 제 비누를 모릅니다. 둘이 부른 줄 몰랐네요.
예, 그래서 항상 약간 좀 긴장하는 성격인데 오늘은 좀 더, 이렇게 좀 더 저희 색깔에 저희 성격에 맞게 좀 더 다가갔던 것 같아요.
세상에.
그래서 지금 이런 기회가 좀 더 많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저 본인은 또 오늘 한 시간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고요.
<laughs> 아, 나 진짜, 부담돼요. 뭐 물어보면은.
<laughs> 정말 근데 정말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고 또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좀 이제 10년이 이제 거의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렇게 팬 여러분들 바로 앞에 계시면은 눈 마주치는 게 너무 쑥스러워요.
네. 네. 어머, 예.
사실 그래서 등장하기 전에도 이렇게 옆에 서서 대기하고 있을 때도 쑥스러워가지고 그냥 땅만 보고 먼 하늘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는데, 근데 저는 쑥스러웠을지언정 그래도 팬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또 가까이 또 이렇게 같이 호흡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었던 것 같아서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야. 아, 네. 이왕 말이 나온 김에요. 나중에 우리가 또 이렇게 버스 한 대 대절해서, 통기타 들고 이렇게 같이 가는 건 어떨까요? 물론 돈이 많이 들어서. <laughs> 네. 그럼 나중에 제가 한번 얘기는 해볼게요. 네. 이제, 아니, 근데 말로만 그런 거예요.
네.
저 혼자 얘기해요.
<laughs> 좋은 아이디어예요.
네. 자, 끝으로, <laughs> 네.
네.
끝으로 이제, 내년에 계획도 있고 많은 얘기가 하시고 싶은 얘기도 많으실 텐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창민 씨부터. 네.
예, 시청자 여러분. 말 한마디 했는데 왜 이렇게 웃으시? 지금 이제 밖에 날씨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눈이 내리고 있거든요, 서울은. 근데 이제 겨울이니까 이제 날도 추워지고 있으니까 감기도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 저희 동방신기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윤호 씨. 네.
여기 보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오늘 이렇게 한 시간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오늘 팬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이렇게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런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앞으로도 더욱더 좀 더 물론 무대 위에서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는 건 당연한 것 같고요. 또 무대 밑에서는 좀 더 인간적으로는 좀 더 편안하게 앞으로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멋진 오빠, 멋진 동생, 또 멋진 어떻게 청년, 부분으로 항상 성숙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항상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Humanoids로 돌아온 우리의 동방신기와 함께했습니다. 네. 어김없이 꼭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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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까지 MC 정성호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